안녕하세요. 제가 맨날 발차기하고 펀치하고 뭐 넌척하고 그런 걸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번외편으로 과연 발레 선생님이 뭐 발차기나 쌍절봉이나 뭐 그러나 뭐 kicking 같은 거 하실 수 있을런지 한번 저희가 지금 발레 선생님 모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우아핏을 하고 있는 발레 선생님 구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태권도를 전에 해보신 경험 있으세요?
아니요. 저희 그냥 제 개인 그거지만 저희 아들의 <laughs> 태권도 선생님이세요.
예. 예.
<laughs> 그래서 항상 <laughs> 2년 동안 구경만 했죠.
인사가 화이팅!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맨날 보시고 나서 혹시 뭐 본인이 아, 나 태권도를 한번 해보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은 없으셨나요?
저희 아들이 품새를 외울 때 같이 이제 한번 해봤는데 옆에서 구경하는 저희 남편이 <laughs> 발레처럼 가르친다고 가르치지 말라고 해가지고 그다음부터는 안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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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냅 그 파워가 없으셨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앞차기를 하는데 제가 시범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발차기 하는데 발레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발차기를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건 이제 스트레치 킥이라고 하고 일반 발차기는 스냅을 주면서 이게 차고 발을 벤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시면요. 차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차고 벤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발차기를 한번 차보시겠어요? 내가 너무 무리하지 조심하세요. 넘어지면 제가 책임 안 져요.
네.
차보세요. 예, 오, 잘하시네요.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억지로 스냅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힘이 들어가니까 발레 하시는 것처럼 몸을 이렇게 릴렉스 하신 다음에 그냥 탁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그냥 착, 네, 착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Go! 그쵸? 좀 낫네요. 낫네요. 태권도는 항상 기합이 중요해요. 기합 없으면 힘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요. 똑같이 이제 배에다 힘을 주는데 저는 학생들한테 배에 힘 주면 주란 말을 잘 안 해요. 왜냐면 배에 힘을 주면요 기합 소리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laughs> 기합 소리를 내면 자연적으로 배에 힘을 내니까 그냥 자연적으로 야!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이거 소리 괜찮아요? 나중에 보면 마이크 깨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쪽으로 한번 차보시게 돼요. 제가 네, 이쪽으로 해갖고 차보세요.
야!
그쵸? 잘하시네요. 네. 다시 한번 차게요.
야!
잘 차시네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발을 조금만 더 구부려 주세요.
네.
힘을 빼시고 발목에 힘을 빼셔야 돼요. 차실 때 발목에 이런 식으로 그냥 발목에 힘을, 네, 이런 식으로 똑같네요.
힘 빼는 이렇게.
그런 식으로 차보세요.
야!
예, 좋네요. 와, 보통 한 3개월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차세요. 근데 처음 하시는 사람 중에 이렇게 찬 사람 이게 뭐냐면 잘 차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발레 하셨으니까 좀 높게 차볼게요. 과연 발레 선생님들도 어느 정도 kicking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차보실까요? 아니, 아니요, 잠깐만요. 이건 여기 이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서 쳐야 돼요. 예, 이쪽에서 한번, 예, 이쪽에 해볼게요.
아, 이렇게 보이겠다.
이제 단계를 높여갈게요. 스트레칭 하셨죠?
네.
예, 그래서 뭐 나중에 뭐 차시고 나서 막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자, 이제 가슴 레벨 이제 해볼게요.
이게 근데 좀
똑같이. 그렇죠? 차 쉽게 차시네요. 그럼 이제 얼굴 레벨 한 이 정도. 이 정도?
네.
얼굴 레벨? 오! 아, 잘 차시네요. 기본적인 발차기를 잘하시면 나중에는 뭐 라운드 킥이나 뭐 스피닝 돌려차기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디까지 올라가시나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올라가시나? 해볼게요. 와! <laughs> 아, 한 번만 더 칠게요. 손을 항상 올리시고요. 손 내리시면 밸런스 무너지니까 차세요.
야!
와. 잘하셨습니다. 야, 생각보다 정말 잘하세요. 역시 발레 선생님은 역시 몸이 유연하시니까 틀리시네요. 안 그랬으면 보통 일반 사람들은 지금 와이프만 해도 발차기 하면 여기밖에 안 나와요.
네.
이러고 차요, 이렇게 차요. 그러니까 확실히 스트레칭 하시니까 높게 차일 수 있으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발차기는 기본적으로 된 것 같고, 점수를 드리면 한 9.8? 오. 잘하시네요. 예. 어떠세요? 조금 이제 힘있게 했는데 어떠세요? 좀 느낌이.
아, 너무 어색해가지고 얘기하는 게.
<laughs> 처음 한 사람 치고 굉장히 잘하시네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